장흥 다예원에서 건강을 책임질 제품들을 쇼핑하는 영상입니다. 동의한재와 더옹달샘을 만나볼 수 있으며 건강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국산 접골목, 딱총나무, 말오줌나무를 넉넉하게 500g씩 2개. 건강한 활력을 더해줄 귀한 재료를 부담없는 가격만 2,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건강한 차생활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더옹달샘 고급 산초 화자오 500g. 씨를 제거해 더욱 부드럽고 풍부한 마라향을 선사합니다. 17% 할인된 15,600원에 건강하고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인삼, 건강차 재료와 함께 곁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3위입니다. 장흥 다예원 청태전 꾸러미 12구. 건강한 차 한 잔 어떠세요? 맑고 깨끗한 자연의 기운을 담아낸 청태전으로 건강과 풍미를 동시에 즐겨보세요. 정성 가득한 차 한 잔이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제주 햇살 머금은 레드비트의 풍성한 영양. 동의한재 프리미엄 제주 레드비트 분말 가루 500g으로 건강한 활력을 더하세요. 15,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동광종합물산 감초 100g. 건강한 차재료를 만나보세요. 은은한 달콤함으로 차의 풍미를 더하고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지금.